그래서 이제 이 shortcode의 가장 큰 이제 이점을 한번 이용을 해보겠는데, 그래서 어저께 파-, 공부를 했던, 같이 알려드렸던 이 파라미터를 받는 방법을 이용을 해서 내가 원하는 카테고리를 들어왔을 때 그 해당되는 post만 나오는 로직을 한번 짜보겠는데, 이게 사실은 키죠. 이제 shortcode의 array에 값을 넣고 여기는 뭐 preg name이라고 이름을 적어주고요. 값이 안 들어왔을 때는 tags라고 하고, 여기다가 이제 사이에 해당되는 그 preg 배열이니까 저런 식으로 써야죠. name이 저 t일 때, 아이고, 아이고, t일 때 받아오기 때문에 이제 개발 이제 attribute를 받아서 그 값에 해당되는 값이 t이면은 이렇게 찍어주는 로직을 한번 짜봤는데, 그러려면은 이 페이지 쪽에 오셔서 post type의 preg 값은 값을 넣어줘야죠. 파라미터를 넣어줘야 하는데, 그래서 일단 한번 다른 걸로 한번 넣어볼게요. 그래서 save를 해서 보시면은 값이 당연히 안 나와야죠. 여기 if문에 걸리지 않으니까. 그래서 만약에 태그를 주면 지금 조건이 뭐 무조건 참이니까 전부 다 찍어줘야 하고, 이런 식으로 어, 밑에 이게 비알 적었으니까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파라미터 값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변경을 한번 해보면은, values에서 우리가 찾는 거는 name이니까 name을 한번 이렇게 주시면 해당되는 post 값만 이렇게 쭉 나오죠. 그래서 여기는 다음에 한번 또 요걸로 값을 바꿔보면, 그래서 다시 화면을 가서 보시면, 아, 저장을 안 했군요.
어, 파라미터를 보시면 이렇게 나오고, 그래서 이런 식으로 shortcode는 파라미터를 받아서 내가 원하는 값만 이렇게 쭉 뿌려주는 식으로 지금 했는데, 그런 용도로 많이 쓰니까 이걸 알아두시면은 플러그인을 개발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